Buy you a drink, and then she kissed my face, yeah. I'm falling. I was all in. Now I'm running, running to survive. You got me in overdrive. Running, yeah, you done it. I'm running so fast, you love it. I hope this day it never ends now. Her pretty face has got me in overdrive. After she had me in her grip, then she let go and tossed me in, just like a shirt into the wash. Whenever
정말 어저께 뜻하지 않게 우리 성대환 티비의 김환과 제가 공수에서 정말 큰 활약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진짜 성대환 티비가 저희가 야구를 계속 해도 되나 싶었는데 예, 뭐, 당분간은 계속해도 될 것 같고, 자, 어쨌든 오늘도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대현이 형하고 저도 힘내겠습니다.
어, 당분간은.
화이팅!
우리나라 애국가가 이렇게 딱 울려 퍼질 때, 야, 그 감동은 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지 애국가 들으면 눈물 나는지 알 거야.
자, 우리는
네, 안녕하세요. 야구를 무척이나 사랑하는 배우 백종원입니다. 성대환 티비 너무 재밌습니다. 퀄리티도 엄청 좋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화이팅! 뭐야? 시작! 화이팅!
아, 볼 좋다.
우리나라 저렇게 나이 드신 분한테 내가 백이십을 줬다.
投手一样吃下六局。没事没事，收下收下，哎，
中外野，中外野，手滑。
오케이,
세이, 세이, 세이.
저희가 더블헤더라다 보니까 결승전인데 힘이 좀 너무 많이 지쳐가지고 그래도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자, 일본 색깔 선배요. 육 번 나이트 오반석.
하나, 둘, 셋. 우리는 코리아!
썩 좋진 않은데 잘 던져봐야죠. 어떻게 이 이닝만 좀 잘 먹지.
에이스 두 분이 남아계신데요. 한국 연예인 야구의 자존심.
성대환 티비, 어, 성대환 티비였구나. 어, 형 감동이야. 진짜 무게를 위해서. 어, 여기도 성대현. 여기도, 아, 이거 뭐야 이거? 형 모가지 잘랐네요, 저는.
약간 이거 약간.
예.
啊，日本东城一城。
아, 풀카운트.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 늘 끝나면 이렇게 아쉬움이 경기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유니폼 예쁘게 너무 잘 입었습니다.
아, 아쉽고 어, 좀 안타깝지만 그래도 다들 선수들이 너무 노력해줬고 다친 사람 한 명도 없어서 아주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선수들한테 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한국 화이팅!
무엇보다도 이기고 싶었는데 확실히 일본은 너무 잘하더라고요. 최선을 다했고 또 후회 없이 경기한 것 같습니다. 또 저희가 오늘 더블헤더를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그래도 어쨌든 재밌었어요.
모두들 너무 열심히 집중력 있게 해줘서 그거 하나로 너무 만족하고 하여튼 재미있게 야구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반드시 우승컵을 어, 우리가 다시 돌려받는 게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요. 그렇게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내년에는 밥 좀 더 많이 먹고 운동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헤더 하느라고 되게 힘들었을 텐데 다 같이 박수, 박수 쳐주고 싶고 정말 너무 수고했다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아, 당분간 야구할 마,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요. 아, 삼 일 야구했더니 정말 좋네요. 힘들고.
어찌됐거나 일정이 너무 빡빡하고 한국 분들의 어떤 스케줄이 조금, 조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동거리도 좀 멀고 쉬는 시간도 좀 부족하고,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선수들이 열심히 뛰어줬기 때문에 아, 좋은 결과, 사실 다친 사람 없고 경기력도 굉장히 좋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재밌는 게임 한 것 같아요.
아, 나만 얘기 안 했구나. 아, 힘들었습니다. 야, 진짜 원 없이 야구한 것 같아. 나 야구 이렇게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야, 진짜 원 없이 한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아, 이건 이겼어요. 와, 야, 봤지?
맞지?
야, 성대환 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